새해 첫 주가 되면 그 해에 주시는 한 해 동안 붙잡고 살아가야 될 말씀을 표어로 우리가 마주하면서 그 해당되는 말씀의 은혜를 나누곤 합니다. 오늘은 에스겔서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이천이십오 년 어떻게 우리 교회가 힘있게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살아갈 것인가 고민할 때에 우리에게 소망 주시고 또 이렇게 살아라 말씀하시는 그 은혜를 함께 누리며 믿음으로 반응하는 이 시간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에스겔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절은요, 이스라엘이 나라를 빼앗기고 그리고 포로로 잡혀가서 이 년, 삼 년, 십 년이 넘는 세월이 흐른 다음입니다. 나라를 빼앗겼습니다. 저 먼 땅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간 후입니다. 시간이 좀 가까웠다면 기회도 노려보고 어떻게든지 회복해보려고 몸부림칠 테지만 십수년이 지난 다음에 모든 형편은 희망을 잃어버렸고 다시 고국으로 돌아간다는 것은 생각 자체가 사치일 만큼 모든 백성들이 영적으로 죽은 형편에 놓여 있을 때의 상황입니다. 흔히 우리가 에스겔서 삼십칠 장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마른 뼈들이 살아나는 현상, 그 환상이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이 환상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은 부흥과 회복을 가져올 수 있음을 우리에게 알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영을 백성들 안에 넣으심으로 새로운 생명을 주시고 회복시키겠다는 그 약속의 말씀을 다시 한번 새겨주시는 은혜의 자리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성령의 임재와 역사하심이면 교회와 하나님의 백성이 부흥할 수 있다, 다시 살아날 수 있다 라는 은혜를 노래하게 됩니다. 일 절의 말씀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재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아멘. 어느 날 하나님의 사람 에스겔이요, 하나님의 손이 이끄심을 경험합니다. 그 손이 임하여 힘과 능력이 어떠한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기에 오늘 말씀은 그것을 권능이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압도하시는 힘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사람이 성령으로 충만한 가운데 산과 산 사이의 골짜기로 이끌림을 당하지요.
일의 시작에 우리가 주목할 것이 있습니다. 부흥이나 회복, 하나님께서 환상을 통해 뭔가를 보여주실 때요, 내 의지나 바람과는 상관없이요, 오로지 하나님의 권능과 이끄심에 의해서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손이 이 새해 첫 주 저와 여러분을 이끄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하나님의 권능으로 채워져서 하나님의 영의 충만함으로 오늘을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골짜기 가운데 그가 바라보게 되는 것은 뼈가 가득하더라라는 거예요. 이어지는 이 절의 말씀에 보게 되면 조금 더 세밀히 이렇게 설명합니다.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뼈들이 앙상하게 수북이 쌓여 놓여져 있더라라는 이야기예요. 무슨 이야기입니까? 처참하다란 이야기예요. 희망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형편이라는 말씀입니다. 코로나 이후 어쩌면 침체된 우리 예배 현장의 모습이 이와 같지는 않을까. 정치 이데올로기에 빠져서 좌우로 대집하며 대립하며 그 갈등하는 모습, 우리 사회의 모습이 이 골짜기의 형편과 같지 않을까. 은혜로 산다라고 노래하지만 세속주의적인 가치관에 빠져서 물질이 최고인 양 하나님의 자리에 먼저 떡하니 올려놓고 그것만 허덕이며 바라보며 사는 모습이 이 골짜기에 놓인 한국교회의 모습, 저와 여러분의 현실은 아닐까 두렵고 떨림으로 마주해 봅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하는 교회 첫 번째 우리에게 주신 은혜는 마른 뼈와 같은 상태를 깨닫는 교회는 기회가 있고 회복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에스겔이 바라본 이 골짜기의 뼈들이요, 그 상태가 얼마나 안 좋았냐면 십일 절 말씀의 하반절에 보게 되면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싶은 고백이 담길 만큼의 형편이었더라라는 거예요. 우리 교회 그래도 코로나십구 이후에 모이기에 힘쓰고 여러 멈췄던 사역들이 진행되니 이만하면 괜찮다, 우리는 스스로에게 아니할지 모르지만 우리는 여전히 깨어있지 않으면 흔들릴 수밖에 없고 넘어질 수밖에 없는 위태한 형편에 있습니다.
조금 듣기 싫을 만한 이야기를 조금 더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독교 윤리실천운동에서 조사한 한국교회의 사회적 신뢰도 여론조사의 결과입니다. 세상이 우리를 어떻게 바라보는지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기독교인은 이기적이고 정직하지 못한 언행을 행사하고 지나치게 정치적으로 편향되어 있으며 기복주의를 강조하고 남을 배려하지 못하며 사회에 무관심한 사람들이다. 억울하죠. 너희는이라고 반론하고 싶지요. 그런데 무슨 연유인지 세상은 지금 우리를 이렇게 바라본답니다. 오늘날 교회는 세속화되고 또 냉담한 현실에 놓여서 마른 뼈와 같은 상태를 경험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새해를 시작했지만 지난해부터 이어져 오는 모든 지지부진한 형편들이 우리를 깔끔하게 새롭게 시작하게 만들지 못하는 것도 있습니다. 뭔가 이렇게 딱 잘라서 새롭게 시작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은데 그 시간의 흐름이란 게 무자르듯이 잘려나가는 것이 아니기에 새해를 시작했지만 새해 첫 주 은혜를 구하며 예배의 자리에 나왔지만 우리네 마음이 여전히 불편한 것도 사실입니다. 바라기는 이 아침 우리 스스로의 영적 상태를 돌아보면서 회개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라고, 이 마른 뼈와 같은 상태를 보게 하셨을 때에 처참함에 짓눌리는 것이 아니라 그래도 하나님께서 보여주셨을 때에는 우리에게 기대하게 하시는 바가 있겠지. 그 하나님 편에 속한 소망이 무엇인가를 발견하기 위해 몸부림치고 그 은혜를 간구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소망이 없어졌습니다. 모든 것이 무너졌다 말하는 형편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에게 삼 절 말씀 묻습니다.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뼈들이 살아날 가능성에 대해 주님께서 모르셔서 묻는 질문이 아닙니다. 시간이 오래 지나 짐승에게 뜯기거나 썩어 없어져 뼈만 남은 형편임을 아십니다. 그런데 물으십니다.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살아날 가능성이 전혀 없어 소생에 대한 어떤 소망도 가능하지 않다는 사실을 암묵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는데 주님은 물으십니다. 이 아침 여러분, 우리는 무엇라 대답할 수 있을까요?
이어지는 삼 절 말씀에 하나님의 사람 에스겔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한 목소리로요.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상식을 넘어서는 질문 앞에 에스겔은 불가능하지, 불가능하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답변을 회피하지도 않습니다. 소생 가능성에 대해 부정적인 말로 이끌어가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인간의 무기력함과 하나님의 그 가능성 동시에 인정하면서 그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대답합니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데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는 분이세요. 할렐루야. 인간에게는 불가능하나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작정하시면 무엇이든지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 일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 한가운데서 사십 년 동안 경험시키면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고백하게 하시요. 신명기 삼십이 장 삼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제는 나 곧 내가 그인 줄 알라. 나 외에는 신이 없도다. 나는 죽이기도 하며 살리기도 하며 상하게도 하며 낫게도 하나니 내 손에서 능히 빼앗을 자가 없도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죽이기도 하시지만 우리가 어렵다, 뼈의 골짜기다 말할지라도 능히 살리실 수 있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상하게도 하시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면 그 하나님 손 안에서 깨끗이 온전히 나음을 입을 줄로 믿습니다. 그런 하나님이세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사람을 부르심도 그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권능으로 임재하셔서 하나님의 사람을 이끄시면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들을 우리는 꿈을 꾸게 되는 거예요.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일이 마른 뼈로 수북히 쌓은 골짜기라도 그것에 하나님께서 살리고자 하시면 살아나는 줄로 믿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소망 없는 가운데 시작한 것 같아도 우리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를 우리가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면 우리 안에 이 은혜가 체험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하는 교회요. 처음에는 그 모든 형편이 마른 뼈와 같은 상태임을 깨닫고 나아갈지라도 성령의 능력으로 살리심을 경험한다면 그곳에 우리에게 소망이 있음을 발견하는 교회. 이것이 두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말씀이요. 우리 교회가 이천이십오 년 그렇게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나는 교회예요.
장로교의 효시고 종교개혁가인 깔뱅이요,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인식하는 것은 오직 성령에 의해서만 가능하다고요. 이 얘기는 성령이 없이는 예수님을 온전히 알 수가 없고 성령이 없이는 더 나아가서 참된 믿음도 생길 수 없다라는 의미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마주한 위기의 상황을 돌파하며 함께 부흥을 경험할 수 있게 하는 힘, 이 성령의 능력에 있다라는 이야기죠. 오늘 말씀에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그 골짜기의 뼈들을 하나님께서 살리시려는 프로젝트를 꿈꾸신 거예요. 그 하나님의 사람에게 보여줍니다. 그랬더니 이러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팔 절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내가 또 보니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그 속에 생기는 없더라. 여러분, 놓치지 마십시오. 굉장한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뼈와 뼈들이 맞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와 뼈와 뼈를 연결하는 힘줄이 생기고 그 힘줄 위에 살이 돋아오르기 시작하고 그 살을 덮는 가죽이 덮여지니까 와, 이거 뭔가 그럴듯한 사람의 형상이 갖춰지기 시작하네요. 그러나 그게 전부는 아닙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버려진 뼈들이 붙고 그곳에 힘줄이 생기고 그곳에 살이 오르고 가죽이 덮일지라도 그 안에 생기가 없으면 그건 살아있는 게 아닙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교회가 아무리 조직을 갖추고 사람들이 몰려들고 그곳에 재정이 풍성해져도 그 안에 성령이 없으면 그건 살아있는 게 아닙니다. 살아있는 게 아닙니다. 누가 살릴 수 있습니까? 어디에 소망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영, 성령이 우리 가운데 오시면 이 일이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요, 소망이 없는 마른 뼈와 같았던 이스라엘 족속들을 죽음에서부터 다시 살리기 위해서 생기를 사용하셔서 살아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입니까? 돌들도 아브라함이 자손이 되게 하실 수 있는 분이고요. 이 마른 뼈들도 하나님을 위해서 싸울 수 있는 큰 군대로 만드실 수 있는 분이에요. 그런 하나님께서 오늘 이 골짜기의 마른 뼈들을 보면서 살리시겠다 작정하시는 거예요. 이 소망 없어 보이는 한국 사회에, 이제 더 이상 일어날 것 같지 않는 한국 교회에 그리고 새해를 시작하면서도 전혀 새로울 것이 없는 돌같이 굳은 우리네 마음에 하나님께서 소망을 허락하시는, 살리시겠다 작정하시는 거예요. 뭐가 필요하다고요? 생기요. 성령이요. 성령이 필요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에게 선포하라 명하십니다. 구 절 말씀 하반절이요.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목소리로 함께 선포하며 읽겠습니다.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 아멘. 할렐루야. 한번 선포하겠습니다. 생기야 살아나게 하라. 생기야 살아나게 하라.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낙심된 마음과 모든 안 된다 포기할 만한 형편까지도 다시금 일으켜 하나님의 영광 위에 우리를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바람이여 불어옵소서. 살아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합시다. 드리워졌던 어둠의 그림자가 떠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죽은 뼈들을 살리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영 성령을 통해서 이 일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이천이십오 년 성령 충만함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되는 이유예요. 십사 절 말씀 오늘 본문의 상반절을 보면 그 핵심적인 얘기를 이렇게 기록합니다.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내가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살아나게 하고. 아멘. 하나님의 영이 우리 속에 들어오면 우리가 살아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성령 충만함이 교회와 성도들의 영적 부흥의 핵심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듣고 받는 중이지만 좌우에 있는 분에게 다시 한번 권면하겠습니다. 성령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성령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못 알아듣는 것 같아요. 한 번 더 눈, 눈길이 바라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해 주셔요. 살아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살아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그렇게 살리십니다. 그렇게 살면 뭐 할 건데요? 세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요. 부흥의 증거를 세상에 보이는 교회로 살아가라고. 이천이십오 년 그렇게 살아가라고 저와 여러분을 일깨우십니다. 여러분, 환난이 오래도록 지속되고 품었던 소망들이 그때마다 좌절되며 의지했던 대상들이 하나같이 다 실망을 주었을 때 사기가 꺾이는 것은 이상한 일이 분명 아니죠.
하나님의 능력과 약속, 섭리에 대한 적극적인 이 믿음 외에는 그 어떤 것도 그들이 시름시름 죽어가는 것을 막아낼 수가 없습니다. 오직 성령으로, 그 성령의 능력으로 새롭게 되고 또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고 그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도록 사모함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바예요. 오늘 본문의 십사 절 하반절의 말씀이 그 하나님의 뜻을 이렇게 새겨놓았습니다. 한 목소리로요. 내가 또 너희를 너희 고국 땅에 두리니 나 여호와가 이 일을 말하고 이룬 줄을 너희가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명심하십시오. 하나님이 그의 영을 우리 속에 두시면 우리는 진정으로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 이름을 위해서 걸려있는 모든 일을 정확하게 다 그렇게 이루어 가십니다. 그럼으로써 과거에도 하나님은 그 이름이 높임을 받으셨고 장래에도 그렇게 하실 겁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위해 저와 여러분을 살리시고 새롭게 하시고 또 죽어가는 이 땅, 소망 없다 말하는 한국교회에 다시금 일어나 하나님의 영광 위에 살아가도록 우리를 그렇게 기회 주시는 이천이십오 년 은혜 가운데 시작하고 소망 가운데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고 하나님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의 예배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